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그누보드를 설치하셔서 홈페이지를 돌리실 때 필히 예, 코딩 작업을 해서 수정을 해야 되는 그런 파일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제가 로그인이 된 상태고요. 로그아웃을 하면은 로그아웃이 됐고, 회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은 자, 요런 식으로 그누보드 초기 메인 화면이 나와버립니다. 요거는 뭐 우리가 예, 원하는 그러한 모습은 아니죠. 그래서 예, 요 로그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은 예, 이게 바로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요 파일이 요겁니다. 그리고 자, 그 바깥에 요 부분이 바로 예, 예, 그누보드 폴더 안에 있는, 어, 저 같은 경우 보드라는 폴더에 그누보드를 넣고 있죠. 보드 폴더 안에 있는 index 점 피에이치피입니다. 예, index 점 피에이치피. 그리고 자, 여기 내려보면은 또 어, 여기 아래 또 그 tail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테일 점 피에이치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요 지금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파일이 어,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걸 직접 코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 지금 어, 마, 말씀드렸다시피 자, 예, 자, 보드에 자, 비비에스에 들어가 보시면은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파일이라고 있습니다. 요겁니다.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요거를 여서서 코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 벌써 열어둔 상태고요. 자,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자, 보시면은 예, 여기 여기부터가 실질적으로 어, 실질적인 페이지가 되겠고, 자, 아래 위아래를 살펴보시면은 include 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에 헤드를 include 하고 있고요. 또 아래 보면은 자, 로그인 스킨 점 피에이치피 파일을 또 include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일단 우리가 중요한 게 요 헤드 점 피에이치피 파일 한번 열어봅시다. 그럼 루트에, 아, 루트가 아니라 현재 폴더에 헤드 피에이치피. 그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를 어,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점점에 제원 폴더에 예, 상세, 예, 상세 페이지 들어있죠. 자, 요거를 저 같은 경우 지금 에, 헤더 파일을 헤드 보통이라는 이름으로 어, 쓰고 있기 때문에 헤드 보통, 자, 헤드 보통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죠. 지포 변수. 아, 제가 지금 디렉토리 설정을 어, 잘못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을 하나 더 붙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확인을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요, 요렇게 이미지가 깨지는 것이 보이시는데요. 자, 헤드 보통을 가보시면은 왜 그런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딩을 보시면은 이미지 파일들이 다 경로가, 자, 이런 식으로 이 절대 경로로 잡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지금 점으로 읽어드리라는 것은, 자, 헤드에서 보시면은, 자, 그러니까 이게 이 로그인 파일이 들어있는 디렉토리, 그러니까 보드, 예, 안에 있는 비비에스 폴더 안에서 찾아라, 그 말이 되겠습니다. 헤드 보통에 들어있는. 그래서 요게 아니라, 어, 저는, 어, 헤, 에, 게시판이, 게시판에 쓸 헤더 파일하고 일반적으로 보통 파일에, 그러니까 보통 파일이란 것은 뭐, 뭐, 요러한, 요러한 일반적인 게시판이 들어가지 않은 페이지를 말합니다. 요런 페이지하고 헤더와 푸터를 따로, 어, 분리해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보시면은, 예, 바로 자, 제원에 가보시면은 head 비비에스라는 파일이 바로 그 파일입니다. 이게 게시판 전용 헤더 파일입니다. 요걸 한번 요번에는 읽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header 점 피에이치피 파일 head 점 여기다 한번 이렇게 게시판 전용 헤더를 읽어드리게끔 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로그인을 하면 이런 식으로 아까 어, 이미지가 깨져 보였던 것이 제대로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header 점 비비, head 비비에스를 보시면은, 자, 코딩을 보시면은, 자, 아까 어, 점 하고 이 경로 설정이 올바르지 않았던 것에 비해서, 자, 보시면은, 자, 그렇죠. 예. 그, 여기 이 head 비비에스라는 폴더는, 자, 이 경로, 경로 설정이 제대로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바스크립트 변, 아니, 피에이치피 변수로 해 주셔서 어, 설정을 해 주셔야지 깨지지 않고, 이미지가 깨지지 않고, 자, 이런 식으로 어, 나오게 됩니다. 여기다가 또 아래에 푸터 파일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푸터, 저는 그 푸터 파일을 bottom bbs 점, 아, bottom bbs 점 피에이치피라고 자, 이렇게 어, 만들었거든요. bottom bbs 이것도 뭐 해서 아까 그, 어, 아까 보시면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죠. 자, 여기에서 에, 아래다가 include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nclude를 야, 이렇게 해주시고 경로도 맞춰주시고, 뭐 여러분들이 어렵다 싶으시면은 어, 절대 경로로 적으셔도 무방합니다. bottom 점 비비에스. 자, 이렇게 예, 제가 어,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파일의 헤더 부분하고 어, 푸터 부분을 어, 위아래에 추가를 함으로써, 자, 그렇죠. include를 시킴으로써 제대로 이 로그인 부분이 구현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로그인을 하고 자, 나서, 예, 로그인을 하고 나서의 부분이 또 요런 식으로, 예, 그누보드 루트의 인덱스 파일을 읽어드리게끔 되어 있는데요. 요 부분도 보시면은 로그인, 예, 자, 여기에서 설정을 하는 겁니다. 로그인 하고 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유알엘 관련 부분이 있죠. 예, 요 부분이 바로 로그인 하고 난 이후에 페이지를 세팅하는, 아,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크해서, 예, 수정할 부분만 보시면은, 자, 예, 멤버 아이디라는, 예, 쿠키가 있을 때, 예, 있을 때는 뭐 있다면, 예, 유알엘로 가라 라는 것인데, 이 유알엘이라는 것이 지금 문제가 되는, 되고 있습니다. 유알엘이 요 그누보드에서는 아까 보신 그 그누보드의, 예, 홈페이지, 아니, 그누보드의 메인 경로인, 예, 자, 요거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드 페이지, 그누보드 페이지. 그렇기 때문에 방금 아까 로그인을 하고 나서 바로 예, 그누보드, 예, 예, 메인 화면, 자, 이 페이지가 보여졌던 것입니다. 자, 요 페이지가 지금 요 주소가 여기에서 유알엘이라는 변수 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설-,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J라는 이 변수는 제가 이 그누보드 config 파일에서 예, 제원이라는 예, 디렉토리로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시고, 자, 가서 보시면은, 자, 로그인을 하고 로그아웃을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했죠. 자, 로그인 한 후에 어떤, 어떠한 경로로 이동하는지 보면은, 자, 자, 이렇게, 자, 제원이라고 하는, 예, 폴더로, 어, 어, 이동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바로 설정해서, 예, 제가 바꾸어서, 어, 그런 식으로 보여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로그아웃을 보겠습니다. 로그아웃 점 피에이치피. 로그아웃 같은 경우도, 예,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자, 이 상태에서 로그아웃을 하면은 원래는 요러한 페이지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요것은, 예, 수정을 한 거고, 여러분들이 이 그누보드를 install을 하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여시면은, 예, 또 수정할 부분이 자, 마찬가지로 경로 부분, 페이지에 관련된 경로 부분을 수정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보시면은 뭐, 어, go to 유알엘 해서 이 링크의 변수 값으로 이동을 하라고 지금 피에이치피 명령 구문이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어디로 이동하게끔 되어 있냐면, 에, 아까 보셨던 그 재원이 아니라 그누보드 루트로 이동하게끔, 자, 여기로 이 주소로 이동하게끔, 예, 로그아웃 점 피에이치피에 기본적으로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근데 저거, 이거는 제가, 예, 바꾼 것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 요 go to 유알엘 그리고 링크의 변수를 여러분이, 예, 메인 페이지가 들어있는 폴더로 경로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로그인 했을 때 하고 로그아웃 했을 때, 예, 이러한, 어, 모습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헤더와 푸터가 붙어있는. 자, 그리고, 예, 어, 그리고 전번 시간에 제가, 예, 사이트의 페이지를 한번, 어, 보여드렸는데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서 제가 자세하게, 어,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트를 보시면은, 자, 인사말 부분은, 어, 자, 요렇게, 어, 재원 폴, 재원 폴더 아래에 인사말 점 피에이치피라는 파일입니다. 그리고, 예, 번역 안내서 번역 비용을 보시면, 어, 재원에 마찬가지로 요금 점 피에이치피라는 파일입니다. 자, 번역 절차를 보시면은, 자, 재원 아래 절차 피에이치피라는 파일입니다. 자, 작업 분야를 보시면은, 자, 재원 아래에, 예, 분야라는 파일이고요. 견적 요청, 아, 요청 같은 경우는 뭐 게시판을 읽어드리는 거고요. 자, 요거는 뭐 필요 없고, 번역과 모집 같은 경우는 모집 점 피에이치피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뭐 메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인덱스 점 피에이치피고요. 그리고 사이트 맵이라는 또 페이지가 있습니다. 자, 이 페이지를 가보면은, 어, 사이트 맵 점 피에이치피, 자, 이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각 페이지들의 경로를 한번 확인해 보았고요. 이제 이 요걸 요 페이지를 한번 드림위버에서 불러들여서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떤 식으로 코딩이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야, 아까 보셨던 작업 분야입니다. design view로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림 파일 하나만 딸랑 보이는데, 아, 안에 보니까, 아, 코드를 보면은, 자, 아까 보셨던 그 그림 파일이 바로 요 파일입니다. 요 파일. 자, 요 부분이고요. 요 파일이고, 요 부분 위하고 아래에 헤더 그리고 푸터가 삽입이 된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누보드 헤더와 푸터의 경우, 예, 게시판이 들어가는 헤더 파일하고 게시판이 들어가지 않는, 어, 헤더 푸터 파일하고 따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예, 뭐 바다 점 비비에스라고 게시판, 예, 공용 그런 푸터 파일을, 어, 밑에다가 그림 파일 밑에다가 삽입을 해준 상태고요. 자, 또 위를 보시면은 자, 자, 요렇게, 어, 현재 페이지 내에 예, 자, 헤드 파일인데 요거를 또 확인을 해보면은, 자, 헤드 아까 열어둔 그 파일입니다. 자, 경로를 보시면은, 자, 제원 루트 헤드 점 피에이치피, 그렇죠? 자, 보시면은 이, 자, 이렇게, 예, 자, 제원 폴더에 헤드 보통이라고 해서 제가 이 파일은 헤드 비비에스하고 구분지어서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헤드 비비에스 점 피에이치피 같은 경우는, 예, 어, 게시판에 쓸 그런, 예, 헤더 파일입니다. 헤더 파일. 헤더 파일이고요. 예, 헤드 보통 요 파일 같은 경우는, 예, 일반 페이지, 게시판이 삽입되지 않은 페이지에 들어갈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아까 거, 그 페이지로 또 다시 돌아가 보면은, 자, 분야였죠. 자, 분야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듯이 그냥 이미지만 덩, 덩그러니 삽입이 된 그런 페이지였어. 그래서 굳이 이, 예, 그 게시판용 헤더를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 요렇게 삽입이 된 겁니다. 구자 같은 경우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 또 견적, 낙자, 뭐 design view를 보시면 요렇게 그림 파일 위에 헤더, 예, 삽입되어 있고 아래 footer가 삽입되어 있고요. 자, 다 이런 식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인사말도 보시면 뭐 그림 파일 있고, 아, 그 아래 footer와 그 위에 헤더, 헤더와 footer, 자, 이런 식으로 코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것도 이념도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저는 해, 예, 다 짰습니다. 이미지, 메인 내용, footer, 그리고 위에 또 헤더, 헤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코딩을 했습니다. 자, 절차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죠. Footer, 헤더, 메인 이미지입니다. 자, 모집, 뭐 다 똑같죠. 자, 이제 뭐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딩이 돼 있고요. 예, 그리고 헤드 점 피에이치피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어, 전번 시간에 하도 제가 많이 언급을 해드린 것이라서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헤드 점 피에이치피 요거는 예, 설명을 드리지 않겠고요. 헤드 점 서브 점 피에이치피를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요거는 건들지 않았습니다. 헤드 점 서브 점 피에이치피는. 그리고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코딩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테일 점 피에이치피도 자, 뭐 제가 건드린 부분은 없습니다. 자, 요것도 건드리시려면은 건드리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왜냐면 예, 해, tail, tail 관련해서 예, 기능적인 것을 수행하는 것이 테일 점 서브 점 피에이치피 파일이기 때문에 어, 테일 점 피에이치피 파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수정을 해, 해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스킨 파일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일 점 피에이치피 스킨 파일입니다. 그래서 뭐 copyright 뭐 어쩌고 저쩌고 있죠. 자, 이렇기 때문에 수정을 해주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테일이 아니라 아까 보셨듯이 자, bottom 예, 이라는 footer 파일을 읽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어, 테일 요거는 뭐 제 사이트와 상관이 없는 파일이네요. 요거죠. bottom bbs 점 피에이치피 요걸 저는 이 파일을 저는 footer로 쓰고 있습니다.
자, common 요금. 자, 이렇게 해서 에, 어, 사이트의 에, 주요 파일들이 어떻게 코딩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어, 시간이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